지난 2018 러시아 월드컵의 디펜딩 챔피언 프랑스가 드디어 첫 경기를 마쳤습니다. 프랑스의 첫 대결 상대인 호주는 공교롭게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처음 만난 상대였는데요. 묘하게 지난 월드컵의 냄새를 풍기는 게 데자뷰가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우승을 했을 때와 같은 상대를 처음 만난다는 것이 프랑스에게는 아주 좋은 징조라고 볼 수 있죠. 사실 프랑스는 부상 악재를 정통으로 맞으면서 핵심 미드필더인 포그바와 캉테가 모두 월드컵에 참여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거기다 대회 직전에 발롱도르를 수상한 벤제마마저 낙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역시 프랑스는 전통의 강호이다 보니 선수층이 상상 이상으로 두터웠습니다. 유벤투스의 포그바, 첼시의 캉테가 빠지자 레알의 추아메니, 아틀레티코의 그리즈만이 그 빈자리를 채우게 된 것입니다. 와, 정말 믿기 힘든 스쿼드네요. 프랑스의 공격진은 더욱 화려했습니다. PSG의 음바페, 밀란의 지루도 모자라서 바르셀로나의 뎀벨레까지 있으니까요. 골키퍼는 토트넘 팬들이라면 이미 익숙한 요리스가 담당하고 있는 프랑스입니다. 어떻게 저번에 월드컵 우승을 했었는지 다시 깨닫게 되는 선발 명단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 경기의 선제골은 프랑스가 아니라 호주의 몫이었습니다. 아르헨티나 역전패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호주까지 프랑스에게 선제 득점을 하다 보니 오늘이 정말 이변의 날인가 싶었는데요. 경기 시작 9분 만에 멋진 크로스 플레이로 자국 리그에서 활약 중인 굿윈 선수가 멋진 득점에 성공하면서 호주가 앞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전반 21분에는 프랑스의 패스미스로 호주의 듀크가 강력한 중거리 슛을 시도하면서 프랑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전반 26분 프랑스는 동점골로 승부의 균형을 다시 맞추게 됩니다. 음바페와 뎀벨레의 돌파에 의존하다가 뜬금없이 크로스로 득점을 하게 된 건데요. 밀라노 윙백인 테오가 올린 크로스를 키가 188cm인 유벤투스의 미드필더 라비오가 멋진 헤더골로 득점했습니다. 기세를 탄 프랑스는 골을 넣은 라비오가 지루에게 어시스트까지 해주면서 5분 만에 추가골을 넣으면서 역전했습니다. 후반전에도 계속 골문을 두드리던 프랑스는 후반 22분 뎀벨레 크로스에 이은 음바페 헤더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그리고 불과 4분 뒤에 음바페의 또 크로스가 지루의 헤더골로 연결되면서 이미 경기는 프랑스의 승리가 확정돼 버렸습니다. 실제로 후반전에는 점유율부터 7대3으로 프랑스가 거의 반코트 경기를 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사우디아라비아처럼 이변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도 전혀 들지 못했습니다. 호주의 선제골은 운이라고 볼 순 없지만 그 정도라도 만족해야 한다고 느낄 만큼 레벨 차이가 크게 느껴졌습니다. 음바페와 뎀벨레 스피드를 호주는 전혀 따라오지 못하다 보니 계속 당하기만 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정교한 플레이로 사우디를 공략하려고 했지만 사우디는 과감하고 적극적으로 부딪히면서 아르헨티나를 괴롭히면서 기적까지 만들었는데 호주는 양쪽 사이드가 완전 뚫리면서 크로스를 쉽게 허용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선수들의 크로스 질이, 그러니까 운이 아닌 매우 정확한 크로스가 오게 되니까 손쉬운 득점이 가능했습니다. 아마도 이번 월드컵의 핵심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스피드로 뒷공간을 침투하면서 득점을 만드는 공식은 이미 아르헨티나전을 보면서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확실해 보였고, 그럼 남은 방법은 크로스밖에 없거든요. 덴마크가 무승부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도 크로스의 정확도 차이였고 크로스를 잘 대처하는 수비 때문이었습니다. 역시나 그 경기에서도 옵사이드 두 골이 취소가 나왔더군요. 네. 아마도 한국도 우루과이를 상대로 크로스로 인해서 결정이 나겠죠. 이 대회에서는 손흥민의 중거리 슛과 세트피스 크로스가 정말 가장 중요하게 될 것입니다. 손흥민 헤딩 경합은 피해야죠. 네. 김진수도 화이팅. 네. 다시 프랑스 얘기로 돌아가서 사실 월드컵 우승팀들은 다음 개막전에서 패배하는 일종의 징크스가 존재하는데 프랑스는 2006년 브라질 이후 처음으로 이 징크스를 깬 팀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역대 디펜딩 챔피언들의 개막전 중에 가장 큰 점수차로 승리해버렸죠. 설마 프랑스가 월드컵 역사 최초로 2연패를 만들지는 않겠죠? 네. 호주전으로 프랑스의 전력을 다 파악할 수 없지만 징크스를 깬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더 솟구쳤을 것입니다. 프랑스의 상승세가 계속 유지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